7일 올림픽이 연기된 지 2주 만에 아베가 도쿄 등 6개 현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번 달 8일부터 내달 6일까지 적용되는데요. 아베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고 말하며 비상사태 선포의 당위성을 주장했지만 민심은 흉흉하기만 합니다. 올림픽 개최를 향해 이번 사태에 소극적으로 대응해온 것이 알려지기도 했고, 특히 2월 내내 국회 대책위에 빈번히 불참하며 관저나 호텔에서 각계 인사들을 불러 다과회를 즐기기도 하고 좋아하는 복어 요리, 중국 요리, 철판구이 등 회식을 즐기는 데 열중했던 아베의 행적이 이미 널리 공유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때 극우 인사들과 회식하며 조언을 듣고 사전 통보 없이 한국인 입국 금지, 비자 효력을 정지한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비상사태 선언 기자회견 시 이탈리아 기자를 향해 한 발언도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아베는 이탈리아 기자가 질문한 세계는 지금 봉쇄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일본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도박에 나선 걸로 보인다.
イタリア の方です。ま あ、かけてないというふう に思ってま
성공하면 좋겠지만 실패하면 어떻게 책임질 거냐 라는 말에 최악의 상황에 빠져도 자신은 책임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이탈리아 기자를 손으로 가리켜 그쪽 나라와는 감염자 수도 사망자 수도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취하는 정책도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今まで、まあ、国連がほとんど最悪 の事態になった場合、私は責任を取ればいいというもので はありません。例 えば、国も比べて も、感染者の方 の数もです、死者 の数も、これ桁が違う状況であります。
통치행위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고 다만 통치행위를 수행함에 있어 개별적으로 행한 행위는 분리하여 처벌할 수 있다는 한국의 입장과는 달리 일본은 통치행위를 내각의 자유재량으로 보고 당연 무효라고 인정되지 않으면 사법심사의 대상으로 삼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사태 대처에 아베가 취한 행동은 정당한 통치행위이며 책임지고 처벌받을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책임을 지지 않겠다고 못 박는 발언에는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따르고 있습니다. 더더욱 1만 7천 명 이상 사망자를 낸 이탈리아를 향해 일본은 너희보다 낫다고 일갈한 것에는 인격이 의심된다는 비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대하는 정부의 태도가 지난 2주 동안 급작스럽게 바뀌어 이에 쫓아가지 못하는 국민들 사이에서도 많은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주간문춘은 코이케 도쿄지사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자숙을 요청했음에도 다음 날인 3월 26일에 도쿄도내 게이오 대학병원 연수의 40명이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친목회를 열었다고 알렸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병원 측이 참석자들에게 SNS에 올리지 마라, 의료 종사자라고 밝히지 마라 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 또한 발각되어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여자가 맨손으로 타르트를 남자에게 먹이기도 하고 남자와 남자를 키스시키는 등 현 사태에 있어 지양해야 할 신체 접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의사로서 자각이 있는 것인지 매우 의심스러운데요. 현재 8명이 확진되어 격리 중에 있습니다.
교육 현장도 혼란스럽습니다. 일본은 정부의 이렇다 할 통제가 없자 지자체 독자적으로 휴교 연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원이 좁은 공간에 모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전국에 10개 지점을 가진 미스즈 입시학원이 비상사태 선언이 나와도 미스즈 학원은 정상, 그 이유는 이라는 공지를 내며 정부 권고와는 반대로 계속 운영할 의지를 밝혀 눈총을 사고 있습니다. 휴무를 요청하는 정부의 시설 리스트에는 학원도 들어있지만 미스즈 학원은 만반의 대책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예외 중 예외니까 정상적으로 운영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 대책이란 문고리에 항균 테이프를 붙이고 손 씻기, 환기를 철저히 하면서 치아 염소산소를 분무하는 장비를 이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장비로 독감, 노로바이러스를 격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바이러스에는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지만 지난 1개월간 양성자가 나오지 않았기에 문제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특유의 야마토 정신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썰렁해진 도쿄 거리에는 생쥐떼가 내달리고 정부가 나눠준 면 마스크 2장을 보며 정부에 대한 불만이 깊어지는 가운데 한국의 사진 몇 장에 많은 일본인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버스와 전철에 설치된 소독용 손잡이와 전자동 손소독기, 에스컬레이터 손잡이 살균기의 사진인데요. 일본인들의 반응을 보시겠습니다. 이런 거 하자는 사람이 우리 당국엔 없는 건가? 출퇴근은 위험하지 않다고 판단한 건가? 한국의 저런 대책이 조금은 효과가 있겠지 하고 냉소하고 있는 건가? 올곧고 진지한 대책은 보이지 않는다. 관료 여러분 괜찮습니까? 대단해. 아이디어에서 실용화까지 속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한국은 위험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한국에 있는 것이 몇 배는 안심될 거라고 생각한다. 왜 일본은 이런 일을 할 수 없을까? 일본은 생각해낼 힘도 실현할 힘도 없어. 과연 선진국. 이런 건 정말 일본도 따라했으면 한다. 공공 인프라의 IT화는 모두 뒤지고 있다. 일본은 가뜩이나 자연재해가 가득한데 코로나와 W 펀치에 나는 떨고 있다. 과연 한국이네요. 앞서고 있군요. 이런 게 진정한 선진국이죠. 선진국은 엄청나구나. 40년 정도 앞서 있구나. 일본이 한국의 1인당 GDP에 지고 있다는 것은 이런 부분에서도 잘 알겠어. 이제 일본은 정말 쇠퇴 도상국이구나. 이전 영상에서 핀란드와 한국의 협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의료 물자가 부족한 핀란드로서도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데요. 8일 핀란드 페카 하비스토 외교장관이 강경화 외교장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비스토 장관은 한국이 현 사태에 효과적인 대처를 해오고 있음을 높게 평가하고 앞으로도 국제기구 등 다자 차원에서는 물론 양자 차원에서도 협력을 강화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경화 장관은 현 사태는 세계적인 도전인 만큼 국제사회의 협력이 중요하다고 화답하면서 개도국 지원 방안도 함께 검토해가자고 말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이번 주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하여 타국들과 코로나 억제 대책 노하우를 공유할 것이라고 합니다. 목요일 오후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미국, 이탈리아, 멕시코 등 13개국에서 의료 전문가 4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전 영상 엔딩 멘트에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의 선한 영향력은 우리 민족의 홍익인간 정신 그 자체입니다. 이번에 전 세계가 목격한 우리의 아름다운 정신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와트맨이었습니다.